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i.
<laughs> 왜 이렇게 웃고 계세요?
<laughs> Que hoje eu vou receber 명예시민 될 거예요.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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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예시민 됐어. 축하받아야 되죠? <laughs>
서울 명예시민이 뭐죠?
서울 명예시민은 서울을 사랑하는 외국인들한테 약간 주는 뭐 명예시민이죠?
어. 나 <laughs> 방금 좀 공익 광고 같았어.
<laughs> 공익 광고예요.
어.
네.
<laughs> 음.
<laughs> 서울을 너무나 사랑하니까.
서울을 왜 사랑하세요?
I 서울유니까요. 아, 따로 다시 이유가 있어요.
어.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서울에서 왔으니까요.
음. 어.
바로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서울시 고맙습니다. 우리 선물 여기 있네. 어, 너무 좋아. 행복해요.
연습했지?
아, 집에서 예, 거울 앞에서 이렇게 좀 연습하면 다 돼요, 여러분.
짜왔지? <laughs>
<laughs> 어.
알았어. 그러면은 명예시민, 너가 브라질에서 처음이야?
아, 브라질 사람이?
어.
아니요. 저보다 아, 먼저 오신 형님 몇 명 있어요.
어. 어.
형님, 누님도 있어요.
<laughs> 어, 어.
네, 일단 우리 성파울로 시장, 성파울로 시장 예전에 서울에 오셨을 때, 그리고 어, 한국에서 오랫동안 살아오신 한국 브라질 사람들, 어, 감사합니다.
어. 응. 어. 음.
선배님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외국인도 있어요.
<laughs>
외국인, 유명한 외국인 많아요.
음.
스페인 왕, 어, 필리피 형, 벨기 왕, 벨기 왕도 그렇고, 아까 유명한 배우 잭 챈.
스페인 왕이요? 어, 또. 벨기에 왕. 어. 누구요? 재키 챈.
야, 오, 재키 챈. 아, 선배님.
어. 유명한 분이 많이 받으셨네요.
네, 네.
근데 너가 받아도 돼?
아, 뭐, 그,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유명하지 않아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서울을 알리고.
예, 서울시청을 뭐, 잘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서울 명예시민으로서 서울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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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약간 정치인 같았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호 일 번.
아, 감사합니다. 기호 카를로스 본.
<laughs> 그러면은 서울 명예시민이 되면 뭐가 좋습니까?
서울 명예시민 되면은 다 좋아요.
어. <laughs> 어.
다 좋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하나 있어요.
뭐예요?
일단 서울시청이 운영하는 박물관, 서울역사박물관, 서울시립미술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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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공짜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음대로 왔다 갔다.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얼마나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 우리 친척들이, 제 친구들이 저와 똑같은 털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들 살고 있는 곳, 그곳 내가 무료로 돌아갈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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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서울대공원?
그렇지. 아우, 동물원에 가서 친구들이랑 어?
아니요, 콤드라. <laughs> 잘 지냈어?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지?
알았어요.
아, 너무 좋아요. 어, 여러분, 어디에 있을까요?
이제 시청에 거의 다 와가는데.
네, 시청 거의 다 왔어요. 아, 원래는 서울 명예시민은 수여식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 어, 음, 음, 음,
원래는 큰 행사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laughs> 여러분 아시다시피 힘들죠. 그런 행사 할 수 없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시청 앞에서 사진 찍는 걸로만 사진 찍고, 그리고 그 수여식 그거 그 증명서, 진짜 명예시민이다.
그렇죠. 음, 어, 음, 음, 어, 수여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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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내가 증명할 수 있게, 내가 동물원에 공짜로 돌아갈 수 있게 그거 받겠습니다. 오, 기대돼요, 여러분. 어, 메달 또 탔어요. 올림픽 아니지만 올림픽 같아요.
나, que emocionante네. <laughs> 너무 감동적이야.
아, 자, 예, 예.
감사합니다. Parabéns.
Obrigado.
<laughs> 축하해.
아, 이제 친화됐어.
네, 축하해요.
아, 포켓몬 evoluiu.
아. <laughs>
<laughs> Hum, dá um beijo. Mua. Uau!
Uau, um monte de presente.
Uau!
<laughs> 오.
Vamos abrir o presente. Oh!
오.
Oh! Olha só. Oh! Tem uma carta do, do prefeito aqui, ó. Oh, obrigado. Valeu, prefeito.
오.
Obrigado. Medalha?
Medalha.
Ó, a medalha tem a muralha
Ah!
que a gente gravou o vídeo.
E o cartão.
Ih, o cartão! Esse é o melhor de todos.
오.
É, eu posso entrar de graça no, no zoológico. Esse aqui, ó.
아, 어, 누구세요? 한국에 무슨 일이시죠? <laughs>
Cidadão honorário de Seul.
어.
Muito bom.
오.
Oh! Oh, honorary citizen. Oh.
열어봐, 열어봐.
Peraí, peraí, peraí. Vamos abrir. I saw you.
알았어.
Ah!
알았다고.
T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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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
딴딴딴딴.
Uau! Oh! I saw you.
예쁘네.
Hum, é bonito. 잘 만들었어.
응.
오, 예쁘네. O que que tem aí dentro?
아, 뺐지?
Oh! É o pin, tem que botar aqui.
아,
Hã? I saw you.
응. Tem mais mug.
Ó, tem aqui, ó. Bonitinho.
É. E uma bolsa.
Muito bom. Tem uma sacolinha. É uma bolsa.
É.
Muito bom. O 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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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 é isso aqui? I Não sei. I saw you. Olha só, a máscara.
아, 명예시민 마스크.
Muito boa. 명예시민 마스크.
잘했어.
Obrigado. 잘 살았지?
잘 살았어.
십 년 동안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뭐.
Tchau, obrigado.
축하해.
Obrigado, 서울 사람.
사람들한테도 감사합니다.
Obrigado, galera. Valeu.
안녕.
감사합니다. 음.